네, 안녕하십니까. 쏙쏙닷컴 윤쌤 윤태정입니다. 고등인문 모의고사 속독법 십일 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빈칸 쪽은 구 강, 십 강에서 이론편을 우리가 빡시게 좀 알아봤죠. 자, 십일 강에서 이론을 저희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론이 궁금하신 친구들 있잖아요. 십일 번이 좀 어렵게 느끼는 친구들은 구 강, 십 강을 통해서 이론을 꼭 볼 수 있도록 하십시오. 자, 십일 강에서는 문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강에서는 이제는 한 단어를 요약하는 것이 아니라 그 단어를 펼쳐놓는 것, 즉 해설하는 게 나왔습니다. 이 해설하는 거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했었어요? 바로 형용사가 중요하다겠죠. 형용사가 중요하다는 얘기 무슨 얘기예요? 주어별로 떨어지는 내용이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서는 주어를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 주어가 하고 있는 행동이 과연 무엇인지, 그 다음에 대상이 무엇인지, 거기에 축소되어 들어가는 부분이 무엇인지를 찾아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이 answer choice를 굉장히 중요하게 취급을 해야 되는데 answer choice에서 나타나고 있는 내용 자체가 약간은 추론적인 부분, 즉 약간은 infer할 수 있는 부분이 중요합니다. 그렇다 보면 우리 친구들이 이 지문 상태가 이게 설명문인지 논설문인지, 즉 비교문인지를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 일단 다섯 가지 단계에 의해서 저희들 하잖아요. 첫 번째 단계가 뭐 있었어요? 대충 대충 읽어봐라. 바로 skimming을 해봐라. 다섯 단, 다섯 번째 단계가 뭐 있어요? Line by line. 거기에 똑같은 것들을 단어를 찾아서 이게 왜 정답인지 찾아내는 것이 바로 line by line 기법입니다. 그 다섯 가지 기법에 따라서 공부를 할 필요가 있고요. 딱 보자마자 이건 빈칸이네요. 빈칸인지 금방 알 수 있고 첫 번째 것부터 천천히 제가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ust be used. 단지 사용되었음에 틀림이 없다. 단지 누구를 위해서? 독서를 위해서. 자, for 플러스 사람 형태의 나타나면 의미상의 주어죠. 그러면 결국에는 주어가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can send, 보낼 수 있습니다. Many different message. 많은 다른 의미, 의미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 번 is needed. 필요합니다. 뭐 했을 때? 독수리가 위험 속에 있을 때 필요합니다. 사 번 actually consist of, 실제로 구성되었습니다. 의미 없는 소리로, 의미 없는 소리로. 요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의미 없는 소리, 요 정도를 알아들을 필요가 있는 것 같고 can be used, 사용되었습니다. 사용될 수 있습니다. 모방하도록 사용되었습니다. 뭐에 대해? 독수리의 소리를 모방되도록 사용되어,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이 가능했습니다. 자, 가답을 찍기가 좀 난해하네요. 전체적으로 가답을 찍기가 상당히 난해합니다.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확실하게 뭔가 키워드를 잡아주지 않는 가답을 찍기가 어렵습니다. 그럼 첫 번째 문장부터 딱 보여야 되는데 일단은 딱 보니까 뭐가 있어요? 맨 밑에가 바로 conclusion 쪽에 빈칸이 있다라는 거예요. Conclusion 쪽에 빈칸이 있다. 그러면 혹시 premise 쪽에 이거를 줄 수 있는 키워드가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눈으로 쭉 보니까 첫 번째 잡히는 건 example이라는 말이 들어가 있고 however라는 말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결국에 example 원이 돼 있고 example 투가 되겠죠. 그러면 example 원과 example 투에서 however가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문장을 끊어내는 문장입니다. 이렇게 끊어냈습니다. 끊어낸다는 게 무슨 얘기? 역접으로 돼 있다는 얘기죠. 결국에는 위에 있는 문장은 필요 없다는 얘기예요. 헷갈리지 말라는 거죠. 결국에는 이 이하, 즉 however 이하부터 시작해서 여기서부터 however 이하에서 시작하는 this까지, 그 다음에 요 문장까지, only 전 문장까지가 바로 키워드로 주는 문장이 분명히 존재할 거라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장부터 해석을 들어가도록 합시다. 해보도록 할게요. 자, 많은 과학자들, 어떤 과학자들은 믿었습니다. 필요 없네요. 확실한 동물들은 사용합니다. 어떤 동물들을 사용합니다? 언어의 종류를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언어를 사용하는 부분이 있구나. 동물과 과학자가, 과학자가 발견한 게 동물이 언어를 사용한다는 거고, 예를 들면 monkey라고 돼 있네요. 이게 뭔지는 음, vervet이라는 건데 이거는 필요 없는 거예요. Vervet monkey들은, monkey라고 되어 있네요. 원숭이들은 가집니다. 다른 소리들을, 뭐에 대해서 다른 음, 침략자, 즉 뭐예요? predator가 뭐예요? 그 먹이를 잡아먹는 사람들이 포식동물에 대한 다른 포식동물에 대한 다른 소리들을 가집니다. 그러면 여기서 봤을 때 어떻게 돼 있어요? 이 동물이라는 거에서 monkey라는 게 잡혀 있고 그 다음에 사운드라는 게 잡혀 있어요. 그 다음에 뭐 했을 때 alarm call이라는 게 또 나왔네요. Alarm call이 주어졌을 때, alarm call을 가질 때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monkey들은 압니다. 뭐를 할까요? 음, predator 이렇게 돼 있네. Eagle이나 leopard라든가 snake들. 자, 가로 쳐지고 삼 번 패턴이네요. 얘가 주어가 되겠네요. 자, 얘네들이 도착했다는 것을 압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도착했다는 것, 했다는 것을 압니다. 이렇게 돼 있고, however 돼 있어요. 이렇게 딱딱딱딱 끊어줄 수 있죠? 이렇게 끊어질 수 있어요. 하여튼 도착했을 때 뭔가를 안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러나 monkey들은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태어난 게 아니래요. 뭐 하면서요? 알면서요. 뭐에 대해서 각각의 이 소리의 의미를 알면서 태어난 건 아닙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 be동사 플러스 피피 형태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피피가 형용사입니다. 형용사 다음에 분사구문이 나오게 되면 이거 부사적 용법으로 해석하는 방법, 즉 끊어서 해석하는 것이 정석입니다. 그럼 부사적 용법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는 해석을 할 때 기본적으로 현재 완료 형태가 나왔거나 과거 완료 형태가 나오게 되면요. 뒤에 있는 문장을 콤마 찍고 끊어서 가시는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이런 경우는 분사구문도 많이 나오고 있지만 사실은 to부정사 구문이 많이 나와서 부사용법 많이 쓰이거든요. 그러면 그런 구문을 정리해놓고 연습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하튼 of가 두 개 떴으니까 A of, B of C니까 이 소리의 각각의 의미를 아는 것 없이 태어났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아는 것 없이 태어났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그 다음에는 뭐, 뭔가 사건이 발달될 것 같습니다. 한번 사건을 발전시켜 볼게요. 태어난 건 아니라겠으니까. 그 다음에 또 갈 수 있는 부분이 뭐예요? 계속 갈 수 있는 부분은 어린 원숭이는 배웁니다. 뭐에 대한 소리의 의미를 배웁니다. 뭐로부터? 듣는 거로부터. 누구한테 들을까요? 그 다음에 보는 거로부터. 이렇게 등위 접속사가 잡혔습니다. 더 나이 많은 원숭이로부터, 원숭이를 보는 거로부터 듣는 거로부터 소리의 의미를 배웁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같은 배움은 가집니다. 약간의 시간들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별 문제가 없네요. 태어난 건 아니라고 했고, 그 다음에 배운다고 했고, 그 다음에 뭐라고 했어요? 이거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설명문 방식으로 뭔가 developing 시키는 듯한 느낌은 있죠? 이렇게. 그 다음에 다음 문장을 우리가 한번 끊어보겠습니다. 문장이 좀 기니까 끊어볼게요. 애프터가 걸려있고 콤마가 여기 하나 있습니다. 그럼 콤마에서 끊는 건 정석이죠? 그러면 애프터 뒤에 혹시 얘가 애프터가 전치사 또는 접속사로 쓰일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접속사에 쓸 때는 반드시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됩니다. 그럼 주어 동사를 한번 찾아볼까요? 이렇게 찾아보니까 런이라는 동사가 떴으니까 어린 원숭이가 주어가 되겠네요. 어린 원숭이가 배운 후에 뭘 배웠을까요? 알람 콜을. 알람 콜은 경고 부름이죠. 경고 부름을 배웠을 때, 뭐를 위해서? 이글을 봤을 때, 보는 거에 대한 보았기 때문에 이렇게도 가능합니다. 사실 여기서 보게 되면 중요한 건 뭐냐면 for 플러스 동명사가 나오게 되고 앞쪽에 보면 런하고 이렇게 동사 성향을 갖고 있잖아요. 이 동사 성향을 갖고 있게 되면 이 for 같은 경우는 접속사를 쓰이면 because를 쓰이거든요. 그러면 요거를 because로 그냥 해석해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게 헷갈려 죽겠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전치사 의미만 살려서도 가능합니다. 그럼 접속사로 잡아놓고 어린 원숭이가 배웠을 때, 배운 후에 알람 콜을 배운 후에 뭐에 대해서 이글을 보는 것에 대해서 또는 이 보는 것 봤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해도 가능합니다. 여하튼 이게 끊어지고 나서 하여튼 그거를 봤을 때 알람 콜을 배운 후에 걔네들은 사용한다. 이것을 알람 콜을 사용하겠죠. 뭐 했을 때마다, 그들이 봤을 때마다 커다란 음, 새들을. 어, 그렇구나. 이게 커다란 것을 봤을 때 독, 단지 독수리만 위해서 보는 게 아니라 뭔가를 큰 새들만 봐도 무조건 하는구나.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게 조건절을 한번 더 잡아줬습니다. 이 조건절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했죠. Example 하나의 형태이기 때문에 조건절을 한번 더 보셔야 됩니다. 근데 봤을 때 어떤 상황에서도 그 새가 무해함에, 무해한 조건조차도 그 알람 콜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다음 문장이 꽤 어렵네요. 커 키워드가 들어간 부분이 developing이 계속 되고 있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결국에는 무슨 얘기예요? 여기서 태어난 것은 아니에요. 그 다음에 배워요. 그 다음에 시간을 가져요. 걔네들이 이거를 했을 때도 다른 거를 볼 때마다 계속 사용을 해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는 별로 의미 없는 말들만 들어가 있죠. 사실 여기까지 키워드를 잡는다는 건 상당히 어렵습니다. 키워드를 잡는다는 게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그 다음 문장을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왜? Developing이 되고 있으니까요. 근데 다음 문장 보니까 끝까지 들어가 있어요.
삐리리를 이렇게 잡아주고 나니까 that이라는 문장이 나오고 they가 주어로 잡히고 realize가 음, 동사로 잡힙니다. 그 다음에 앞에 보니까 after가 또 나와 있네요. 그럼 우리 친구들 앞쪽에서 배운 거 있죠. after가 접속사로 쓰일 수 있다 정도로 잡아야 되는데 여기에는 콤마가 없습니다. 근데 다행히 do라는 동사가 있으니까 여기서 콤마를 끊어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이 알아야 될 부분은 only after라는 걸 알아두실 필요가 있어요. only after하고 just after하고 틀리죠. just after는 바로 직후라는 뜻이고요. only after는 뭐 하고 나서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음 trial and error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게 시행착오라는 뜻이죠. 많은 시행착오를 하고 난 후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결국에는 앞에서 말하고 있는 것들은 결국에는 전부 다 무슨 얘기에 돼요? 무슨 얘기들이에요? 결국에는 이 말들 자체가 다 이게 다 실수를 했다는 얘기들이 됩니다. 태어난 건 아니고 배우고 또 그 다음에 많은 음, 이 애들이 무조건 사용을 하고 물론 alarm call을 물론 뭐 큰 새만 봐도 사용을 할 수 있고 무해한 새도 봐도 또 alarm call을 사용했다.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시행착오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시행착오가 있은 후에 그들은 깨닫는데 독수리를 독수리에 대한 call은 어떻게 된다는 얘기일까요? 독수리에 대한 call은 사용된다는 얘기가 될까요? 사용 음, 사용 못한다는 얘기가 될까요? 그렇게 보고 나서 생각을 해보니까 여기에 관한 거는 독수리에 관한 얘기를 딱 집어주고 있습니다. 주어가 어쩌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럼 주어에 관한 내용을 잡아줘라 그 얘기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요. 그러면 주어가 아까 말씀드린 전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원숭이가 alarm call을 누구한테 사용하는 데에 의해서 목적어를 대상을 가지고 이 동작, 즉 형용사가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를 찾아내는 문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물론 삼 점짜리가 되죠. 그래서 어려운 겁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논제가 음, 몽, 독, 원숭이부터 그 다음에 alarm call까지 가서 요게 alarm call이 이 어떤 독수리, 즉 다른 대상에 대해서 사용하고 있는 동사나 형용사에 대해서 찾는 문장, 즉 추론적 형태가 되기 때문에 약간 어려운 듯 보이지만 실제로 답을 한번 보세요. 왜 독수리는 어땠다? 독수리가 뭘 할까요? 독수리가 보낼까요? 많은 다른 메시지를 보낼까요? 독수리하고는 메시지를 보낸다는 독수리가 하는 얘기는 하나도 없었어요. 누가 보내요? 원숭이가 보내겠어요? 오히려요. 그 다음에 필요하는데 독수리가 위험 속에 있을 때 필요하나요? 독수리가 위험 속에 있을 때가 아니라 이 monkey가 있을 때가 하는 얘기를 했죠. 그래서 이게 바로 틀린 문장이 됩니다. 이게 monkey지 이글은 아닙니다. 실제로 구성되는데 의미 없는 소리로 구성되나요? alarm call에 관한 얘기니까 얘가 답이 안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거는 사용되어, 사용되곤 했다 이렇게 돼 있어요. 모방하는 거로. 독수리 사운드를 모방하나요? 아니잖아요. 위쪽에 보면 나이 많은 monkey들을 바라보음으로써 들음으로써 사운드의 의미를 배운다겠죠. 이것도 답이 안 됩니다. 그럼 결국에는 이 번, 사 번, 삼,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이 답이 안 되죠. 근데 사실 일 번이 약간 모호한 답이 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상대적으로 봤을 때 이게 only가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는 살짝 뭔가 느낌이 오죠. 근데 이 사람이 뭘 하고 싶었느냐, 많은 시행착오 후에 이런 only라는 걸 이렇게 살짝 찍어주고 있어요. 나름대로는 키워드를 준다고 이따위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only가 이런 식으로 키워드를 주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보다는 일 번이 답이 더 가깝죠. 이거는 사용되면 틀림없대요. 동, 어, 뭐에 대해서요? 이 글에 대해서. 근데 여기에 봤을 때 왜 이게 답이 될 수밖에 없느냐면요. 음, 무해하다 이렇게 돼 있는데 protector란 말은 앞쪽에 있잖아요. 여기에 보면 여기 있네요. Eagle, leopard, snake 이렇게 돼 있죠. 이거를 했을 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처음에 얘기를 했다. 그러나 이렇게 꺾어줬어요. 꺾어주고 나서 몽키들이 쭉 말을 나가는 부분이 뭐냐면요. 큰 새들까지, 음, 새들이라는 말들이 이렇게 들어가고 나중에 이글이라는 말까지 이렇게 나옵니다. 이글, 큰 새들, 그 다음에 무해한 새들. 근데 이렇게 조건절을 잡아주고 있죠. 이렇게 조건절을. 그럼 결국에는 cause effect이 거꾸로 오는 것들이죠. 그렇게 되면 문장상에서는 원래는 이게 뒤집어진 문장이 되는 거예요. 뒤집어진 문장이 되게 되면 요 형태가 계속 뭐라고 되느냐, 여기까지 주어가 이렇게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범위를 축소해 들어가는 방식을 썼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렇게 축소하면서 이글까지 주어를 만들어내는 것들이죠. 그럼 결국에 몽키가 목적어 대상인 이글까지 남아 연결되는 동사나 형용사의 형태를 찾아보는 문장이 되는 겁니다. 결국에 말씀드리고 나면 어떻게 돼요? 다른 것들이 상대적으로 틀린 것들이 정확하게 보이기 때문에 애매모호한 일 번이 답이 될 가능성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다고 저는 판단을 할 것이고 그렇게 우리 친구들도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문제를 만드는 패턴의 형태이기 때문에 몇 번씩 반복해서 보시면서 숙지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빈칸을 마치도록 하고요. 자, 빈칸은 다섯 개, 열 개 정도를 하려고 했는데 너무 똑같은 걸 반복하다 보니까 우리 친구들 좀 지루할 것 같아요. 제가 빈칸 문제는 나중에 신, 수능 십칠 유형이나 실전에서 많이 제가 다루도록 하고요. 빈칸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